자, 오늘 저희가 두 시간에 걸쳐서 여러분들의 전화 여론조사를 실시했었습니다. 점차 완화되고 있는 이동 제한령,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가 오늘의 주제였고요. 지금이 완화의, 완화의 적기다. 이제는 그만 풀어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일 번, 아직 이르다, 조금 더 기다리자 하시는 분은 이 번을 눌러달라고 저희가 부탁을 드렸었는데, 이 시간 현재 삼백구십 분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중에서 아, 아직 이르다가 역시 압도적으로 많네요. 팔십육 퍼센트, 삼백삼십사 분이 아직 이르다 이 번에 저, 이 전화를 눌러주셨고, 지금이 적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십사 퍼센트, 쉰여섯 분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뭐 여러 여전히 코로나십구 위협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미 전역에서는 경제활동이 부분적으로 재개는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가 단순히 재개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코로나십구 확산 위험성을 최소화할 수 있어야 가능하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도 뭐 상원 청문회가 열심히 지금 열리면서 이 뭐 코로나십구 이 태스크포스 분들이 전부 화상 통화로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지금 너무 좀 적, 저, 이 빠른 것이 아니냐라는 대체적인 내용인 것 같은데요.
지금 청문회가 굉장히 이례적이죠. 리모트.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화상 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원래는 출석해서 해야 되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음.
그리고 참 아이러니하죠. 앤토니 파우치 박사라든가 또, 어, 뭐, 어, 에프디에이 뭐 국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어, 셀프 쿼런틴에 들어갔잖아요.
네. 네. 에프디에이 국장도 그렇고, 네. 네, 네.
왜냐하면 <laughs> 이 코로나십구에 지금 감염됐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셀프 쿼런틴 들어갔는데 어떻게 저러는지 이해가 안 돼요.
네. 음.
가장 헤드에 있는 사람들인데 물론 트럼프 대통령도 마스크 안 쓴다고 그러고 그래서 계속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데 저분들은 지금 그 가장 전문가들이잖아요.
음.
근데 전문가들도 좀 저렇게 됐다니까 더,
글쎄 말이에요. 뭐 보좌관들이 뭐 당했다니 뭐 어떡합니까?
더 충격적인 것 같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이게 이 항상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우리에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은 제대로 과연 <laughs> 그런 예방수칙 지켰는지. 그래서 이거 굉장히 충격적인 것 같아요.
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정치인들이 걸린 것보다도 이 파우치 박사 이런 분들이 지금 저렇게 예, 셀프 쿼런틴에 들어갔다는 거는 저런 그 전문가들의 신뢰도에 상당한 사-, 타격을 줄 수 있다.
음, 맞아요. 음.
예, 저분들이 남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기 자신은 과연 엄격하게 지켰는지 이런 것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고요.
음. 글쎄 말이에요.
예, 참 미국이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는지 이 지경이 됐는지 아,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왜 미국이 이렇게밖에 못할까 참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경제 활동의 성공적 재개를 위해서는 뭐 전략적으로 좀 문제한다, 뭐 이런 제 이야기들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결론은.
이제 경제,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reopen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활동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사태가 계속되는 와중에도 이제 경제활동이 재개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경제를 방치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경제가 움직이고 있는데, 그래서 뭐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점점 이 업소들이 문을 열고 있고, 이건 미국도 마찬가지죠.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대부분의 지역들이 단계적으로 비즈니스 활동 재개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유럽도 뭐 독일을 비롯해서 주요 국가들이 락다운을 해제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한국 역시 그렇죠. 생활방역으로 전환하면서 정상적인 경제활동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아직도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건 아니잖아요. 우리 옆에 있는 상황이지만 어쩔 수 없이 지금 이렇게 이 셧다운을 완화시키는 쪽으로 좀 가고 있는데, 코로나십구의 계속되는 이 확산, 여기에 또 뭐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은 아직은 좀 요원해 보이고 뭐 수개월 안에 뭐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뉴스도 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예측이니까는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의 위협 속에서 우리가 지금 경제활동을 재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렇다면은 바이러스의 위협 속에서 우리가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야 된다는 것이 에, 지금 전문가들의 주장인데, 특히 그 경제학, 시스템 생물학 등 그 이스라엘의 저명한 학자 세 명이 뉴욕타임즈에 공동 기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 기고문을 통해서 어떻게 경제를 재개할 것인가에 대해서 언급했는데요. 이들 그 세 명의 석학들은 코로나십구의 약한 부분, 위크 스팟을 공략해야 한다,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 따라서, 어, 아, 이제 문을 열었으니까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하다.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아, 이런 주문을, 어, 세계적인 학자들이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네, 경제 활동을 재개하면서 코로나십구의 약한 부분을 공략을 해야 한다라는 말은 뭐 그럴듯하게 이해가 되는데요.
네. <laughs>
실제 현실에서 이걸 어떻게 실천해 내 나가느냐는 좀 다른 얘기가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항상 우리가 하는 얘기, 말은 쉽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말은 쉽고요.
<laughs> 네.
그 말을 현실에서 실천해내기가 참 어려운 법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고 막고 경제를 살려야 한다는 데는 뭐 누구도 뭐 다 반대하지 않고 다 동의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어떻게 현실화할 거냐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 이스라엘 석학들이 뉴욕타임즈 기고문에서 구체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경제활동 재개로 인해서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된다면, 지금 뭔가 코로나십구가 좀 절정을 지나서 좀 주춤한 꺾이는 이런 모습인데, 경제활동이 재개되면서 다시 확산된다면 업소들도 다시 문을 닫아야 될 것이고 학교도 다시 문을 닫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실망스러운 상황을 맞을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번에 문을 여는 이때에 우리가 잘 대처해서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는 일을 없도록 해야 된다. 이제 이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 social distancing을 지킨다거나 각종 예방수칙을 지키는 것, 이건 사실 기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그건 그냥 당연한 거고요.
그렇죠.
그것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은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social distancing, 각종 예방 수칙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되는데 그 플러스 알파가 바로 추가적인 전략 마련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음.
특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잠복기라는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도 바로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최대 이 주, 십사 일이라는 잠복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잠복기를 잘 활용을 해야 되고 또 거기에 잘 대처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순식간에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특성을 역이용해서 효과적인 전략으로 맞서야 한다. 이게 그 이스라엘 석학들의 주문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잠복기라는 변수가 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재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과연 효과적이라는 것이 상당히 좀 궁금한데, 뭐 구체적인 전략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궁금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뉴욕타임즈 기고문을 보면요. 이 이스라엘 학자들이 추상적인 이론만 언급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코로나십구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공개해서 눈길을 끌었는데 저도 이거 보니까 <laughs> 굉장히 좀 특이하고 아, 이렇게 발상의 전환을 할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있는데 이스라엘 학자들이 제안한 내용은 사업장에서 사람들을 이 주 사이클로 일하는, 그러니까 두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한, 그러니까 뭐 백 명이다 그러면 오십 명이 한 주 일하면 그 다음 주엔 또 다른 오십 명이 일하고 그 오십, 한 주 일한 오십 명은 그 다음 주에는 일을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을 시키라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한 일주일에 사 일만을 일하라는 얘기입니다. 오 일이야. 보통은 Monday through Friday에서 오 일을 일하는데 사 일만 일하는 방식으로 대처하라. 이렇게 지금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뉘어서 이 주 단위로 사업장에서 번갈아 가면서 일하게 하는데 그 일주일에 일하는 날이 사 일, 쉬는 날, 그러니까 일주일에 사 일 일하고 삼 일을 쉬고 그 다음 주 또 칠 일을 쉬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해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제안인데 코로나십구 감염 증상이 나타날 때 감염되자마자 뭐 곧바로 나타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잠복기가 있기 때문에 아, 뭐 열흘에서 한 일, 이 주일 정도가 걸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사 일만 일하고 그리고 로테이션, 그 격주로 일하는, 격주로 일하는 이런 상황이 되면 이 주를 예를 들면 십사 일 중에 사 일을 일하고 열흘을 쉰다는 얘기죠. 이 이론대로라면 그렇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사 일만 일하고 열흘을 쉬기 때문에 감염될 가능성, 사업장에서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는 그 횟수나 어떤 그런 컨택하는 그 찬스가 최소화될 수 있고, 그리고 그 그룹도 두 그룹으로 나뉘니까 사업장에서도 사람들이 숫자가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집에서 있는 시간이 십사 일 중에 열흘을 집에 있게 되니까 열흘 일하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돼도 그 집에 있는 기간 동안에 틀림없이 감염됐다고 한다면 증상이 나타날 것이다.
음.
거의, 거의 그걸 빗나가기 어려울 거라는 얘기죠.
음음.
그러면 집에 있으면서 증상이 나타나면 집에서 자가격리에 들어가든 병원 가서 치료를 받든 조치를 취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사업장에서, 작업장에서의 감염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고 작업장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다. 이제 이런, 에, 그런 이제 얘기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런 식의 대처를 호주가 지금 한다고 그럽니다.
어, 네.
그래서 이게 단순히 이론뿐만이 아니라 호주 교육부가 이 같은 제도를 지금 도입해서 실행하는데요.
음.
호주는 모든 학교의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뉘어 가지고 이 주일 동안 수업받고 이 주일은 학교에 나오지 않는, 그러니까 격주가 아니라 격 이 주죠. 이 주 연속 수업받고 또 이 주 연속 집에 있고, 그 다음 그룹이 이 주 연속 수업하고 이 주 연속 집에 있고, 이렇게 지금 로테이션 수업제를 호주 교육부가 운영하기로 결정해서 오는 십팔 일부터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예, 시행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음. 오호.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 시대 이후에 새로운 변화, 우리가 이제 새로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현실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은가.
음.
그러니까 예전처럼, 예전처럼 매일같이 모든 직원들이 모여서 머리 맞대고 일하는 이런 상황은 굉장히 좀 어려운, 예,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 그 댓글에 보면은요, 병원 중환자실에서 일하는 간호사인데 삼월 초보다 환자 수가 더 늘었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지금 댓글 달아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학자들이 내놓은 그런 의견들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네. 네. 네.
자, 그렇게 그 두 그룹으로 나눠서 일을 하거나 수업을 진행하는 거 현실적으로 얼마나 이게 가능한지 좀 걱정이 되네요.
음. 그쵸. 그건 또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현실적인 거죠.
<laughs> 네.
예, 그런 부분. 그러니까 현실에서 이렇게 두 그룹으로 나눠서 일한다. 격주로 일한다. 이거는 그 사업장의 사정이나 또 노동자들의 어떤 임금 문제 이런 것 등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시행하기에는 결코 쉬운 방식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한 주 일하고 한 주 쉬게 되면 뭐 계속 그런 식으로 일하게 되면 당연히 <laughs> 일하는 만큼 돈을 받는 거니까 돈을 받는 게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개인, 개인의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고, 그렇다고 회사에서 그렇게 일을 하면서 정상적인 임금을 페이하면 회사가 너무 힘들어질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쉽지 않은데 이스라엘 학자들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입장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미 이스라엘의 에, 바이즈만 Institute이 이 같은 그룹으로 나뉘어서 일하는 방식을 연구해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예측했다는 설명입니다. 이 바이츠만 Institute는 그 텔아비브 외곽에 위치했고요.
음, 음.
하임 바이츠만 이스라엘 초대 대통령이 천구백삼십사 년 설립한 연구소죠. 그래서 이 바이츠만 Institute는 이스라엘의 자존심으로 불리는 정말 세계적인 연구소입니다. 세계 오 대 기초과학 연구소인데 이 바이츠만 Institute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연구를 해서 발표한 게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실제로 이렇게 두 그룹으로 나뉘어가지고 격주로 일주일에 사 일만 근무하면서 일을 할 때 코로나십구 확산을 최하 수준으로 낮출 수 있다.
음.
이렇게 좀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당장 사업장도 힘들 수 있고 일하는 노동자도 힘들 수 있지만, 그러나 경제활동을 정상적으로 하면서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최하 수준으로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바로 이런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 사업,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예를 든다면 사업장에서 무증상 감염자가 나올 경우에는 증상이 있는 사람이면 기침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돼서 그 사람을 집에 돌려보내고 집에 있으라고 하는데 증상이 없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알 수가 없는데 우리가 이 앞에서 설명해 드린 대로 이 주 동안에 사 일만 일하고 열흘을 쉬는 이런 그 이 로테이션이 유지가 된다면 그 사람이 충분히 걸러질 가능성이 있고 다른 사람이 그 사람으로부터 감염될 어, 찬스가 굉장히 낮아질 수 있다.
음음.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결국 이 얘기의 핵심은 뭐냐면 이 이론의 핵심은 밀집도를 최소화시켜라. 그런 얘기죠.
그렇네요.
학교건 사업장이건 간에 그 밀집도를 최소화시켜라. 사람 간의 거리를 떨어뜨릴 수 있고 또 사람들이 모이는 그 숫자를 최소화함으로써 밀집도를 떨어뜨리고 밀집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코로나십구가 확산될 가능성은 급격히 낮아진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어, 시행을 해야 된다.
거기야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구소 중에 하나고 <laughs> 이스라엘 정부가 후원하니까 뭐 돈이 많은 연구소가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아니 보통 사업장에서 보통 회사에서 반만 일을 하라 그러면은 월급을 반으로 깎든지 아니면은 뭐 월급을 그대로 준다 그러면은 인원을 배로 고용을 해야 될 것이고 이 여러 가지 지금 뭐 변수가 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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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정말 이게 가능할 수 있겠어요?
그런 부분이 뭐 문제가 되겠죠.
네.
그래서 뭐 현실적으로 두 그룹으로, 두 그룹으로 나눠 가지고 격주로 운영한다 그러면 뭐 물리적으로 그렇게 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말씀하신 그런 임금 문제라든가 회사의 생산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때문에 이게 과연 현실적이냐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사업장이 규모가 큰 곳은 큰 곳대로, 작은 곳은 작은 곳대로 이런 로테이션 시스템을 도입할 때 이제 문제가 이제 있을 수가 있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런 겁니다.
음.
이 분명히 이 정상적으로 일을 하는 것보다는 많은 그 어려움이 있는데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우리가 되돌아갈 수 없다는 거. 특히 이런 사업장, 우리가 일하는 그 사무실 이런 곳 등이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제는 달라진 예, 세상에 적응을 해야 된다.
음음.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가장 그나마 현실적으로 백신도 없고 치료제도 없고 예, 아직도 코로나십구의 위험이 상존하는 이런 상황에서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방법이다. 이제 이런 얘기고요. 예, 그래서 사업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나 고객들 숫자를 엄격하게 이제 제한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숫자를 줄여야 된다. 그리고 일하는 숫자, 사람의 숫자가 줄어들면 고객들 숫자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예, 상대할 그 대응할 수 있는 그 사람들 숫자가 적기 때문에 뭐 속도가 느려진다거나
그렇겠죠. 어. 음흠,
음음.
뭐 그러니까 당연히 고객들 숫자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흠.
그러니까 고객들이 많이 몰릴래야 몰릴 수가 없고, 그리고 주 사 일 경-, 근무니까 예를 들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일하고 금토일을 쉴 수가 있고요. 근데 금토일에도 오픈을 해야 된다 그러면 금토일에는 파트타임을 어, 채용을 해가지고 일을 시킨다. 그러면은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 실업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파트타임 그 채용자들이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실업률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반대로 주말이 중요하다. 그런 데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목금토일을 일하고 월화수를 쉬게 하는데 월화수도 문을 닫기는 그렇다 그러면 월화수를 어, 파트타임을 기용해서 좀 한가한 월화수에 파트타임으로 일을 돌리고 바쁜 목금토일을 제대로 일하는 사람들을 또 일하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돌릴 수도 있겠죠.
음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함으로써 아, 회사 입장에서는 회사 입장에서는 파트타임을 기용함으로써 고용을 좀 높이면서 아, 그 뭐 매출이라든가 그런 면에서는 어느 정도 어, 정상적으로 사람들을 일을 시키는 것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를 보이지 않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결국은 들어도 역시 돈이네요, 돈.
돈이죠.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면 임금이 깎일 텐데 그 부분만 보존이 된다면은 네.
그, 그렇죠. 그 부분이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것도 사실 그 회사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돌아갈 수 있겠지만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본인이 받는 임금이 깎여 나가면서 그 임금으로 파트타임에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받는 임금이 유지가 돼도 사실 힘든데 그게 더군다나 내려간다 그러면 정말 어렵다.
예. 예. 음음. 힘든데. 네. 아이고.
그러니까 이건 비현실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근데 그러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나오는 stimulus package나 실업수당 이제 그런 거를 좀 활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네. 음음.
그러니까 정부의 도움이 없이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네요.
네.
정부가 지금 이렇게 뭐 우리가 천이백 달러도 현금 지급한 것도 받았지만
음.
음.
그게 one-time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게 바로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현실에서 지금 그 뭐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모든 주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업장 오픈을 허용을 하면서 엄격하게 제한을 가하잖아요.
음음.
이 social distancing 지켜야 되고 마스크도 써야 되고 뭐 체온도 입구에 항상 재야 되고, 그래서 백 도 넘어가는 사람은 입장시키면 안 되고 엄격하게 제한합니다. 그렇게 하면 사실 매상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 정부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지원안을 만들어서 지원할지, 이제 그런 부분은 디테일한 부분은 우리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따라서 예를 들어서 지금 천이백 달러 그냥 주잖아요. 그리고 실업수당도 지금 일을 못하는 사람에게 실업, 일을 못하는 기간 동안에 이제 실업수당을 주는 건데, 그런 것을 예를 들어서 좀 일하는 것과 연계시킨다. 지금 그 이스라엘 학자들이 주장하는 일주일에 사 일만 일하고 격주로 일하고 이런 식의 한다 그러면 이 사람들의 임금이 굉장히 떨어질 텐데, 나머지 부분을 실업수당으로 지금 그 미국에서 실업수당은 원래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주는 건데 지금 그 워낙 긴박한 상황이니까 일을 하지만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임금이 줄어든 사람도 실업수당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 앞으로 이런 업, 이런 그 사업장이 등장한다면 그 이런 사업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 부족한 부분을 실업수당으로 받는다거나, 그래서 정부가 어차피 당분간은 계속 경기부양책을 써야 되는데 무조건 돈을 그냥 남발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어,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도 그런 경제적인 도움을 받아서 어, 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할 수가 있고, 그러면서 이런 식의 새로운 시스템이 돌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환경을 조성해 준다.
음음.
그런 차원에서도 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laughs> 이거는 이거는 하나의 그 이론이고 뭐 워싱턴 정치권이 그런 식의 어떤 정책을 낼지는 뭐 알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러나 지금도 워싱턴 정치권에서 계속 논의는 이루어지고 있어요. 사 차 stimulus package를 지금 그 논의하고 있는 상황인데 좀 더 좀 창의적인
음.
음음.
그런 그 방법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지금 당장 어려운 사람들에게 돈만 돈을 주는 것은 지금 당장에 몇 달을 모면하는 데서 그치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시스템이 정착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한다 그러면 어, 이건 계속 지원이 돼야 될 겁니다. 당분간 경제가 정상화돼서 이런 시스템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갈 때까지, 그게 뭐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그 기간 동안에 계속 지속적인 지원이 돼야 되는데 그게 과연 가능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찌됐건 지금 백신도 없고 치료제도 없는 상황에서 <laughs> 경제는 살려야 되는 이런 입장이라고 한다면 뭔가 우리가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아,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